선생님의 인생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요. 인강 강사를 하시게 된 지금까지 여정이 궁금합니다. 어, 여정이 궁금하다. 인강 강사의 꿈이 있나?
아니요. 그 제가 작년에 그 편지를 받았는데 그 편지에 나온 내용이 굉장히 인상 깊어서.
아, 그, 음. 아, 그랬어? 음, 일단 저는 원래부터 꿈이 약간 학원 강사였어요. 그래서 이제 학원 강사 꿈, 실제로 이제 기록부나 이런 거 보면 학원 강사가 있어. 학원 강사가 꿈이라는 게 중, 중이 때였나? 그때가 학원 강사를 하고 싶었던 게, 그때는 이렇게, 이렇게 인강 강사가 많거나 이러진 않았거든. 인강 강사, 인강이 뭐야? 인강 나는 뭐 거의 뭐 대학교 와서 인강을 접했는데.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이제 왜 그렇게 학원 강사를 하고 싶었냐면, 중이 때 그 학원 선생님이 계셨는데 보습학원 선생님이었는데 너무 잘 가르치는 거야. 너무 재밌게. 그러니까 오비에스 나보다 재밌어. 그래서 이제 굉장히 이제 저 선생님처럼 돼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사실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게, 사실 그때 제가 연애를 좀 했거든요. 중이 중삼 때 연애를 또 했어요. 제가 인싸라서 했는데, 누가 웃었어? 누가 웃음소리를 내었어? 자, 선생님이 고 중이 중삼 때 연애를 했습니다. 근데 선생님이 이런저런 조언을 막 해주는 거야. 그 중학교 학원 선생님이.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못 해주는 걸 학원 선생님이 막 해주더라고. 연애 상담도 해주고, 이메일이 아직도 있어요. 나는 너랑 뭐 그 아이가 뭐 서로 뭐 좋은 이제 뭐 예쁘게 나 뭐 뭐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. 그래서 아, 이게 진짜 참 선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, 아, 나도 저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지. 수업은 수업대로 하면서도 좋은 수업, 재밌는 수업 이런 것도 잘 하고 학생한테 도움도 되고 뭐 삶의 멘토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도 좀 했었던 것 같아. 근데 뭐 지금은 수강생이 너무 많으니까 인강 현강 하면 몇만 명씩 되니까 그거 뭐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뭐 최대한 많이 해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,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인강 강사를 좀 하려고 이제 여기저기 뭐 노력은 해봤죠. 현장도 대치동에서 수업하려고 좀 이제 이력서도 한 삼사백 개 넣어보고, 근데 뭐 초짜 강사가 들어가긴 좀 여, 어이, 뭐 여력이 없었고, 그래서 영수학원에 이제 그게 몇 년 전이 얼마 안 됐어. 그게 이제 그, 아, 칠 년 전이구나. 꽤 됐구나. 미안해. 영수학원에 이제 국어 강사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명, 한 명 하고 뭐 네 명 가르치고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죠. 그렇게 이제 시작하다가, 아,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, 좀 치열하고 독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분당에서도 수업을 하고 송도에서 수업을 하고 거의 뭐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백 일 빼고는 거의 찜질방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몸이 더 안 좋아지긴 했는데, 원래 찜질방에 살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지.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치열하고 독하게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기회들이 오더라고. 근데 뭐 사실 되게 웃긴 게, 나 그 원래 내가 어디 있었는지 아나? 그 인강 처음 했던 데가 어딘지 아는 사람?
그 오르비 클래스.
어, 오르비에서 이제 수업을 했는데, 오르비에서도 내가 뽑힌 게 진짜 웃긴 게, 내가 그 예를 들어 V학원이라는 데를 다녔는데, V학원 강사였는데 나를 M사 강사인 줄 착각했던 거야. 오르비 대표가 <laughs> 내가 M사 현장 강사인 줄 알았던 거지. 그래가지고 나를 웃긴 게 나를 이제 뽑아버렸어. 그렇게 이제 수업을 이제 시작을 한 거죠. 아무튼 그렇게 뭐 어떻게 보면 우연적인 일? 그래서 이제 인강을 시작하게 됐고, 뭐 거의 시작하자마자 좀 이제 좀 그래도 학생들이 많이 좋아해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솔직히 그 나는 내가 이렇게 좀 그래도 나름 유명하잖아? 아, 요즘 신문에도 나고. 근데 난 내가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어요. 근데 이제 아무튼 뭐 걷다 보니까 이렇게 온 것 같아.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 또 내가 뭐 이렇게까지 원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오게 되는구나라는 생각도 들고, 아무튼 나는 사실 지금 만족해요. 제 생활에 대해서 행복하고 만족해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인강 강사를 하게 된 것은 중이 중삼 때 선생님으로 인해서, 어, 학원 선생님들로 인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